부천역 도보 1분 거리에 채광 좋고 전망 좋은 넓은 3룸 찾으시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입니다. 네, 오늘은 부천 심곡동 부천역 도보 1분 거리입니다. 정말 1분밖에 안 걸리는 가까운 거리에 이렇게 앞에도 트여 있고요. 채광 좋고 햇살 좋은 3룸 지금 5천만원 가격 인하해서 3억 중반대부터 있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왔고요. 여기는 지금 오늘 보실 타입은 좀 큰 타입이고 제일 꼭대기층에 있습니다. 그거 감안하시고 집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여기는 이제 적은 실입주금 그리고 거치까지도 3년 이상 가능한 현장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자만 내고 사시고 싶으신 분들, 네, 아니면 입주금이 정말 적으신 분들께도 굉장히 추천드리고요. 여기랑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좋고 출퇴근하시기 좋은 위치에 있는 거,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집 보여드릴게요. 전실 공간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공간 일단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불투명 처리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생활 보호에도 굉장히 탁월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한 층에 두 세대밖에 없기 때문에 네, 층간 소음이라든가 벽간 소음, 네, 이 호실 간의 소음도 좀 없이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고요. 전시 공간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어요. 신발장 대형으로 총 3칸 들어가 있고 바닥에는 띄움 시공 돼 있어서 신발 보관하시기도 편리하실 것 같고요. 바닥은 이렇게 무광 포실린 타일로 깔끔하게 돼 있고 일광소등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보시면은 굉장히 햇살 잘 들어오고 트여 있죠. 여기가 또 남서향의 시야가 있기 때문에 네, 햇빛 너무 잘 들어오고요. 지금 오후 시간인데 햇빛 정말 길게 잘 들어오는 여러분들 굉장히 선호하시는 남서향 집입니다. 그리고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집이 굉장히 시원시원하고요. 거실 공간 특히 잘 빠졌어요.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온 집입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중앙등하고 LED 매립 조명 이렇게 쭉 들어가 있어요. TV art wall 부분도 이렇게 대형 TV 설치하실 수 있게끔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전망 다시 보여드릴게요. 저 앞에 보시면은 부천역 광장이랑 맥도날드까지 보입니다. 정말 가깝게 있어서 네, 생활하시기 너무 편리하시고 서울 쪽 출퇴근하시는 분들께 여기보다 부천역 근처에서 좋은 위치 없는 것 같아요. 네, 정말 추천드리는 위치고요. 소파 아트 월 부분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4에서 6인용 소파 네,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도 되게 잘 뽑혔어요. 이렇게 보시면 널찍하고 안쪽으로 보시면 디귿자형 주방으로 공간 상당히 잘 나온 주방이고요. 연결형 식탁 있어서 4인 정도 아니면 5인까지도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가스레인지 3구 그리고 아일랜드 후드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은 사각 대형 싱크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냉장고는 이렇게 보시면은 냉장고, 냉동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요거 저희 무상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네, 그리고 안방 보도록 할게요. 네, 안방 보시면은 침실로 사용하시기 딱 좋은 넓은 사이즈의 안방 공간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채광 좋게끔 창 크게 나 있고요. 붙박이장 짜실 수 있게 10자 이상 사이즈 나옵니다. 그래서 안쪽에 붙박이장 딱 짜시면 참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안방 욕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안방 욕실도 지금 보시면은 사이즈 상당히 잘 나와 있어요. 네, 이렇게 안쪽에 샤워기, 거울 수납장, 젠사이 선반 있어서 세면도구 놓으시기 편리하실 것 같고, 세면대, 양변기 이렇게 널찍한 안방 욕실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쪽 보시면요. 여기도 이제 공간 활용 극대화시켜서 붙박이장 들어가 있어요. 네, 이렇게 들어가 있죠. 네, 그리고 가운데는 메인 욕실 들어가 있고요. 네, 메인 욕실은 더 사이즈 넉넉하게 준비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샤워 파티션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샤워 편하게 물팀 없이 네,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조명 거울 설치되어 있고요. 수납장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젠터의 선반도 있어서 세면도구 놓으시기 편리하실 것 같고, 네, 세면대 양변기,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깔끔하게 시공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오른쪽 그리고 보시면요, 여기 이제 베란다 연결되어 있는 방이고요. 네, 이렇게 사이즈는 적당한 사이즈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환기창도 들어가 있는 수전 연결된 베란다에서 여기 세탁실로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 안쪽 보시면요, 이쪽은 이렇게 보일러 들어가 있고 자그마한 공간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실외기 바깥에 나가 있는 거 포인트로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방은 이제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자녀분 방으로 활용하신다고 하면은 책상 놓고 침대 놓으실 만한 충분한 공간이 나오는 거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으로 가는 길에 이쪽에도 수납 공간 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붙박이장 안방에 뭐 짜시면은 수납은 정말 걱정 없으실 것 같고요. 세 번째 방 보시면요, 이 방도 창 크게 나 있어서 햇살 좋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간단하게 약간 유틸리티 룸이라든가 재택근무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자녀분 있으신 분들은 침대 책상 딱 맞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2인에서 3인 정도 신혼부부분들 그리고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선호하실 만한 구조와 위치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보신 집 마음에 드셨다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저희 내집장만TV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 김 과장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위치 너무 좋고 가격까지도 지금 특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원리금 납부 부담스러우신 분들, 네, 신용거치까지, 주택담보대출, 네, 거치까지 가능한 현장이니까, 네, 오늘 보신 집 정말 빨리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저희 내집장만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